와, 진짜 나 처음에 아담 해와가 타락할 때 너무 슬펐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까지. 그렇지만 내가 준비해둔 곳이 있어요.
오랜 역사 속에서 하늘부모님은 당신의 깊은 뜻을 펼치시며 당신의 아들, 딸을 창조하셨습니다. 하지만 태초에 시작된 인류의 아름다운 여정은 뜻밖의 비극으로 얼룩졌죠. 그래서 다시 하늘의 품으로 인도하기 위한 길고 긴 여정이 시작됐습니다. 하늘부모님의 아들과 딸, 독생자 독생녀를 보내기 위한 험난한 길이었죠. 그런데 하늘부모님께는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만일 당신의 섭리가 의도치 않게 흘러간다면? 마치 노아의 홍수 때 두 번째 비둘기가 안식할 땅을 찾지 못하고 감람나무 잎사귀만을 물어왔듯이, 만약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오시더라도 메시아가 안식할 곳을 찾지 못해 그 뜻을 온전히 펼치지 못할 상황이 발생한다면 하늘부모님은 어떻게 하셔야 할까요? 맞습니다. 하늘부모님은 분명 새로운 땅과 새로운 민족을 예비하셔야만 했습니다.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끝나지 않는 약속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새로운 계획의 시작은 어디였을까요? 성경은 노아의 홍수 이후 인류가 동방을 향해 기나긴 여정을 시작했음을 기록합니다. 단순한 이주가 아니었습니다. 이들이 바로 하늘부모님께서 먼 미래를 위해 감춰두신 특별한 계획의 씨앗이었을까요? 수천 년간 광활한 대륙을 넘어 험난한 자연을 개척하며 동방으로 동방으로 향했던 사람들. 만약 그들이 실제로 존재했고 이 모든 것이 하늘부모님의 예비하심이었다면 그들에게는 특별한 혼이 새겨져 있을 것입니다. 바로 하늘을 숭상하는 혼이 DNA에 고스란히 이어져 내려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인류 역사의 마지막 장, 요한계시록은 다시금 동방을 주목하게 합니다. 살아계신 하늘부모님의 인을 가진 천사가 동방으로부터 올라오고 인류의 운명을 가를 왕들의 길이 동방에서 예비된다는 예언. 이 모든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는 하늘부모님께서 마지막 때를 위해 동방에 감춰두신 인류 구원의 마지막 열쇠가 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즉, 동방의 그곳에는 하늘을 숭상하고 하늘의 인침을 받아 인류 구원의 키를 쥐고 있는 민족과 나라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흐름과 예언이 가리키는 곳은 어디일까요? 하늘이 예비하신 인류의 마지막 선민, 하늘의 아들, 딸이 보내질 곳. 하늘이 선택한 민족은 지금 이 순간 인류의 새로운 새벽을 열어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이 민족은 누구이며 그들에게 주어진 하늘의 소명은 무엇일까요?